지금까지 연결된 사회가 공장 자동화에서 이와 같이 수평, 수직으로 통신하게 됐다고 그러면 앞으로는 우리가 말하는 IIoT 그런 기술에 의해서 모든 게 동등한 상에서 서로 연결되는 사회, 초연결 사회, 지금까지 공장 자동화 이야기에서 이와 같이 사물과 사물이 연결, 연결된 시대가 바로 스마트 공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또 하나는 이제 스마트 공장 하면서 가장 많이 대두, 대두된 이야기가 우리가 말하는 표준화입니다. 표준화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어쨌든 간에 이와 같이 다양한 형태를 획일적인 모양으로 만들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 근데 또 저희가 혁명과 이 표준화 약간 또 그 의미적으로 상반된 경우가 존재를 해요. 표준화라는 것은 다양성을 공통화시키자는 이야기인데 또 지금의 산업혁명 시대에서는 공통된 대량으로, 대량으로 같은 모양의 물건을 팔아가지고는 절대 만들어가면 안 되고 너만의 개별성 있는 물건을 만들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우리가 저런 표준화는 표준화된 제품을 이용해서 우리만의 독특한 물건을 만들어낼까 하는 게 저희들이 앞으로 해야 될 주요 임무가 아닐까. 또 많은 정보들을 융합할 것인가, 그들을 연결시킬 것인가 하는 부분이 키워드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잘 대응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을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근데 여기서 보면은 산업부에서 스마트 공장 추진단 해가지고 한 우리나라에 만 개 정도 스마트 공장을 시킨다고 이야기합니다. 또 미래부에서 인공지능을 해서 많은 부분을 거의 내년에 일조 정도 이상이 투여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런 부분이 밖에서 보면 잘 된 것 같이 보여요. 근데 속에서 민물에서 보면은 아, 약간 가능할까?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. 그와 같은 이유는 현재 우리가 스마트 공장이나 산업혁명이 정착되지 않은 사회이기 때문에 목소리 큰 데가 그 전체 스마트인 것처럼 보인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없애자 하는 측면에서 저희들이 이 표준화 장비를 만들게 됐었고요. 스마트 공장에서는, 산업혁명에서는 지금까지는 내가 성공하는 시대였는데요. 남을 성공해 시켜야만 내가 성공할 수 있는 시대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또 하나는 기존에 남이 하고 있는 것을 그대로 모방해갖고는 되지 않는다. 그래서 오늘 계신 분들 여쭤보고 싶었었는데요. 혹시 공장에서 오셨다든가 어디서 오셨다 하신 분들은 남이 한 것을 시켜서 해가지고는 결코 내가 세계 탑 제품이 되지를 못한다. 그래서 현재 스마트 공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핵심 기술을 익히셔서 내가 생각해서 내 공장을 스스로 만들 수 있지 않으면 상당히 앞으로 좋은 제품을 만들기 어렵지 않느냐 하는 측면에 앞으로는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기술, 생각할 수 있는 기술을 보여줄 수 있는 장비, 이런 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아울러 우리 한국이 앞으로는 좀 더 first fellow 가지고 first mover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환경이 됐으면, 환경이 됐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과 또 우리 스마트 공장 이 모델이 앞으로 지속 가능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희들이 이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